네, 안녕하세요. 이번 여름방학 링크 사업단 현장 실습을 진행을 했던 공업디자인학과 박현우입니다. <laughs> 마땅히 자기소개할 만한 사진으로 가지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얼마 전에 카페 앞에서 찍었던 사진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현장 실습을 진행하실 다른 이제 학생분들 또는 후배분들, 그리고 디자인과 학생분이 아니더라도 디자인과는 도대체 어떤 현장 실습을 진행을 할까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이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게끔 한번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변에서 현장 실습을 진행하는 동안 들었던 질문들을 좀 토대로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디오리진이라는 용기 전문 디자인 회사에서 두 달간 현장 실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용기 전문이라면 도대체 어떤 걸 디자인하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대표적으로 삼다수, 백산수, 아이시스처럼 되게 좀 자주 사먹는 저희 생수 용기도 포함되어 있고, 또는 트레비 같은 이제 탄산수 용기도 있고, 또는 뭐 밀키스, 제가 밀키스 이미지를 넣어놓기도 했는데 다른 이제 주스도 많이 여기서 이제 디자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편의점 가면 많이 보이는 이런 레몬, 비타민C, 아까 앞에서 보셨던 게 이제 플라스틱 용기라면 이제 유리 용기도 이제 여기서 진행을 하고 있고, 또는 코스메틱 분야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뭐 가그린이라던가 아니면 엔진오일 용기도 이쪽에서 디자인하였습니다. 디자이너 정수님께서 이제 대표님으로 계시는 회사가 바로 이 디오리진인데, 대표적으로 IF, 뭐 굿디자인 어워드 등등 많은 상을 수상을 했던 한라수, 또는 이제 최근에 IF 어워드를 수상을 했던 이제 정관장 알파 프로젝트 용기 같은 경우도 여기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럼 어떤 일을 배우는지, 아니 정확히 말하면 어떤 일을 이제 옆에서 보고 배울 수 있는지를 조금 말씀을 드릴 텐데, 전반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를 같이 좀 진행을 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그 모든 프로젝트에 투입이 되지는 않지만, 처음에 한번 프로젝트를 그 같은 스케줄을, 직원분들과 같은 스케줄을 따라서 진행을 한 다음에 이후에 개별적으로 그 분배받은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좀 먼저 리서치를 진행을 하고, 뭐 이미지라던가 아니면 컨셉에 쓰일 만한 어떤 자료들, 아니면 시장에 대한 좀 전반적인 조사들을 좀 초반에 진행을 하고, 이에 대해서 어떤 컨셉이 어울릴지를 조금 회의를 하고 이거에 대해서 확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확정된 컨셉에 맞춰서 스케치라던가 이제 모델링이 진행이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학교에서 진행되는 커리큘럼과 많이 유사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학교에서 했던 경험들을 좀 기반 삼아 좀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중간 PT가 있다는 점인데요. 물론 학교에서도 이제 과제를 해가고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을 하지만 아무래도 여기 또 회사다 보니까 그 뭔가 긴장감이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은 PT를 진행을 하는데 <laughs> 이렇게 보시면 뭐 리서치 하다가 중간에 PT하고 또 리서치하고 또 그거에 대한 최종 PT를 하고 컨셉을 하고 또 PT를 하고 막 사실 이 이후에도 많은 과정과 PT들이 반복이 되지만 그렇습니다. <laughs> 무엇보다 좀 좋은 점은 이런 그 과정들 속에서 이제 직원분들 또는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계속해서 피드백을 주신다는 거, 피드백을 주시면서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려를 해야 된다. 아니면 특히 조금 학교에서는 어떤 컨셉적인 부분만 신경을 썼다면 이제 여기서는 실제작에서 아, 이런 뭐 수치는 조금 적용이 되지 않는다던가 실제작을 감안했을 때 이쪽 방향이 조금 어울린다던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감안하면서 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학교에서 좀 많이 하는 작업들에 더해서 실제로 뭐 스케치 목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진행할 시간도 있었고, 또 대표님께서 되게 많이 신경 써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조명 장비 같은 게 저희가 활동하는 기간 중에 그 회사에서 구입을 했어가지고 이런 조명 장비들을 이용해서 촬영해보는 기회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회사에 이제 3D 프린터가 있어가지고 뭐 이제 만들어본 작품들을 이제 실제로 뽑아보고 어떤지에 대해서 조금 평가도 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었어요. <laughs> 보시는 사진은 그 3D 프린터가 꼬여가지고 그 다시 풀고 다시 만든 작업에서 <laughs> 찍었던 사진입니다. 그럼 전반적인 실습 생활은 어땠냐? 사실 많은 분들이 현장 실습을 하기 전에 뭔가 이렇게 학생으로서 이렇게 회사에 가서 많은 어떤 피드백이 오가고 무언가 많이 얻어가고 뭐 이런 걸 많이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주변의 경험담을 들으시면서 뭔가 갑질이라던가 아니면 조금 생각보다 배울 만한 게 많이 없었다라던가 좀 안 좋은 평을 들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사실 저도 이번이 첫 현장 실습이어가지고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이 조금 많았어요. 하지만 걱정했던 거와는 다르게 많이 배우고 뭐 또 좀 경험할 수 있는 보람찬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 되게 많이 먹었는데, 사실 디오리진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이제 현장 실습을 진행했던 친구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아, 살이 찐다, 많이 먹고 온다, 조심해라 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첫 근무 하는 날부터 이제 대표님께서 뭐 식사를 사주셨고, 그 이후로도 뭐 이제 마지막 근무 전에라던가 그 전에도 계속 뭔가 잠실 주변이다 보니까 맛있는 데가 참 많더라고요. 그런 데를 데려가서 아, 여기 맛있다 이런 거 좀 알려주시기도 하고, 되게 개인적으로도 이제 한 두 달간의 <laughs> 기간 동안 참 많이 사 먹었던 것 같습니다. 잠실이다 보니까 주변에 송리단길도 있고 맛있는 것들이 참 많아서, 롯데월드몰도 있죠. 그래서 버거도 먹고, 참 많은 걸 먹었는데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되게 하나하나 사진을 많이 찍어드렸지만 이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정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좀 힘든 부분이 출근이죠. 저는 그 학교 근처에 살기 때문에 잠실까지의 거리가 거의 한 1시간? 1시간 반 가까이 되는 출근 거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출근 시간에 지하철도 많이 힘들었고, 또 무엇보다 마스크를 쓰고 착용을 하고 출퇴근을 해야 되다 보니 좀 날이 더운 데다가 마스크도 끼고 이래서 많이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풍기까지 구매해가지고 조금이나마 이 더위를 벗어나보고자 시도를 했는데, 정말 이 선풍기가 아니면 출근하다가도 다시 돌아올 정도로 정말 중요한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힘든 출퇴근 길에서도 좀 힐링 포인트가 있다면 바로 제가 잠실에서 근무를 했다는 건데요. 정말 이쁘지 않나요? 되게 막 찍는데도 되게 이쁘게 사진 나올 정도로 정말 사진에는 조금 담을 수 없는 이런 노을빛이라던가 또 아침에 어떤 그런 빛들 되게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비가 <laughs> 한창 많이 와가지고 출퇴근이 너무 힘들었던 적도 있긴 하는데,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사실 이번이 첫 현장 학습 실습이었어요. 저도 작년까지는 되게 학교에 가서 하는 전시라던가 아니면 공모전에 조금 많이 치우쳐서 활동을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현장 실습은 좀 이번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걱정도 많았고, 굉장히 어떤 학교에서 했던 내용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방학 기간 동안에 굉장히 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좀 많은 작업을 할 수 있었다는 거, 그래서 좀 스케치도 정말 많이 해보게 되었고, 또 퇴근 시간은 또 칼같이 되게 지켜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퇴근 이후 시간을 조금 활용해서 뭔가를 해볼 수 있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도 너무 걱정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출퇴근할 때마다 이제 킥보드를 타면서 나름의 어떤 힐링 포인트를 만들었는데, 그런 어떤 힐링 포인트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이제 두 달간의 현장 실습을 조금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아까 사진에 있었던 킥보드보단 빔을 좀 많이 타고 다녔는데, 정말 빔이 없었다면 이 두 달을 어떻게 버텼을지 라는 <laughs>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이제 현장 실습을 처음 하게 되는 디자인과 학생분들, 아주 이제 두 달간 어떻게 보면 길기도 하고 되게 방학 내내 이렇게 뭔가 출퇴근을 한다는 게 조금 걱정이 앞설 수도 있는데, 그만큼 좀 많이 배우기도 하고 또 새로운 걸 이제 체험을 해볼 수 있으니까 그만큼 한번 시도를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준비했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